안녕하세요. 오늘은 존스 홉킨스 의대 연구진이 밝혀낸 칠십 세에도 근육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하루 루틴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걸 혹시라도 당연하게 여기시나요? 근육 감소, 즉 근감소증은 단순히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허리가 굽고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들어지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져 골절이 생기며 결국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어집니다. 또한 근육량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 당뇨가 악화되고 면역력이 떨어져 감염에 취약해지며 뇌혈류가 감소해 치매 위험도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기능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한 마지막 방어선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루틴을 통해 나이와 상관없이 근육을 지키고 허리를 곧게 펴고 스스로 걸어 다닐 수 있는 노후를 꿈꾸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제 앞에 앉아 계시고 제가 여러분을 바라보며 어떻게 하면 근육을 지키며 건강하게 나이 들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라 생각해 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다섯 가지 루틴 중 특히 세 번째 루틴은 하루 십 분만 투자해도 근육 감소를 막는 핵심 루틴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경기도 분당에 사시는 칠십사 세 박영애 어머님의 사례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육십팔 세였던 육 년 전 어머님의 친구 중 두 분이 연이어 낙상사고로 수술을 받고 병문안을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입원해 있는 모습을 보며 놀라기도 했고 건강에 대한 고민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칠십사 세가 된 지금 박영희 어머님은 매일 시장까지 걸어 다니며 장을 보고 아파트 계단을 오르내리며 운동을 하고 손주들과 공원에서 공놀이도 하고 계십니다. 무엇이 이런 큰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가족력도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영희 어머님의 가족분들 대부분은 칠십 세도 되기 전에 허리 통증과 무릎 관절 문제로 외출이 어려우셨습니다. 비결은 육십팔 세부터 시작한 근육을 지키는 하루 루틴 다섯 가지를 매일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몸 상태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루틴 덕분에 아직도 제 다리로 자신있게 걷고 움직이며 활기차게 살고 있어요.
이제 그 비결을 여러분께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다. 지금 몇 살이신가요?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이 이 공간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저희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루틴, 기상 직후 단백질 중심 아침 식사.
근육은 식탁에서 만들어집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근감소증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하면 근육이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하고 이로 인해 칠십 세 이후 낙상 사고와 골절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연구에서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근육 유지율이 이십 퍼센트 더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박영희 어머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 계란이나 두부, 요거트라도 꼭 먹으면 다리에 힘이 들어가요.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요? 첫째, 기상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합니다. 둘째, 계란 한두 개, 두부 반모, 요거트 한 컵, 견과류 한 줌 중에서 편한 것을 준비해 드세요. 셋째, 밥을 드시더라도 단백질이 가득한 반찬을 먼저 먹고 밥을 나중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미지근한 물 한 컵을 함께 드시면 체내 수분을 보충해 근육의 혈류 순환을 돕습니다. 아침 단백질 섭취는 근육 유지의 기본 중 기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고기를 많이 먹어서 체격도 크고 나이 들어서도 체력이 좋은 것 아닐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존스 홉킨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그리고 유럽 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서양 노년층의 고단백, 고기 중심 식습관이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재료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량이 줄고 쉽게 피로해지고 넘어지기 쉬워집니다. 서양인들이 체격과 근력이 상대적으로 좋은 이유 중 하나는 어릴 때부터 고기, 달걀, 유제품 등 동물성 단백질 섭취량이 높았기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한국인의 체질과 문화, 건강 상태에 맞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서양인처럼 매 끼니 스테이크를 먹는 것은 부담스럽고 건강에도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대신 한국 시니어분들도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서양식 고단백 식습관의 장점을 안전하게 접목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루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되 식물성, 동물성을 균형 있게 섭취합니다. 삶은 계란, 두부, 콩, 생선, 닭가슴살, 우유, 요거트를 식사와 간식에 적절히 섞어 섭취합니다. 특히 아침에 계란 한 개, 두부 반모, 요거트 한 컵, 견과류 한 줌 정도만 추가해도 충분합니다. 둘째, 단백질을 한 끼에 몰아서 먹지 말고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누어 드시는 것이 근육 유지에 더 좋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도 단백질을 하루에 세 번으로 나누어 섭취한 그룹이 한 번에 많이 먹은 그룹보다 근육량과 근력이 더 잘 유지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셋째, 매일 단백질 섭취량을 기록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종이에 오늘 아침 계란 한 개, 점심 두부 반모, 저녁 생선 한 토막처럼 기록해두면 나도 모르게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넷째, 신장질환, 통풍 등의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 전에 의사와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단백질만 먹는 것이 근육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단백질을 먹고 근육을 쓰는 것까지 함께해야 근육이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박영희 어머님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먹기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소용이 없어요. 근육 쓰면서 먹어야 살이 되고 힘이 돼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고기 중심 단백질의 장점을 우리 식탁에 맞게 안전하게 꾸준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루틴, 근육을 살리는 수분 그리고 마그네슘 루틴.
여러분, 근육은 단백질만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단백질이 근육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과 마그네슘이 함께 필요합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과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에서 수분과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잘 전환되지 않으며 근육 경련과 피로, 다리 저림 현상이 더 자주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기능이 둔해져 물을 잘 마시지 않게 되고 마그네슘 흡수도 떨어지면서 만성적인 부족 상태에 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박영희 어머님도 한때 밤마다 다리에 쥐가 자주 나고 낮에도 다리가 무거워서 시장까지 가는 것도 힘들다고 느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물과 마그네슘 루틴을 매일 실천하면서 다리가 덜 저리고 하루가 덜 피곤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마그네슘은 건강 보조식품으로 먹는 것이 좋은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마그네슘 보충제는 의사와 상의 후 안전한 용량으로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음식과 생활습관으로 섭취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버드 의대 자료에 따르면 마그네슘 보충제를 과다 복용할 경우 설사, 복통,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일. 평소 식사에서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만 의사와 상담 후 저용량으로 보충제 섭취를 고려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마그네슘을 보충할 수 있는 실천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 수분 섭취량 늘리기. 하루 오에서 육 컵 이상. 기상 직후, 식사 삼십 분 전, 잠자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물 한 컵씩 마시면 수분 부족을 예방하고 근육 대사를 돕습니다. 둘째, 견과류 하루 한 줌 약 이십 그램 섭취하기. 호두, 아몬드, 캐슈넛, 해바라기씨는 마그네슘과 함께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풍부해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재료를 매 끼니에 추가하기. 시금치, 브로콜리, 콩류, 바나나, 아보카도, 통곡물 등을 식사에 곁들이면 자연스럽게 마그네슘 섭취량이 늘어납니다. 넷째, 마그네슘 함유 미네랄 워터 활용하기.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일부 미네랄 워터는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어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보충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마그네슘 보충제 섭취 시 주의하기. 의사와 상담 후 신장 기능이 문제없는 경우 하루 이백오십에서 사백 밀리그램 범위 내에서 섭취가 가능합니다. 과다 복용은 피하시고 위장 장애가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세요. 여섯째, 가벼운 걷기, 스트레칭, 심호흡을 병행하기.
마그네슘은 음식으로 섭취해도 운동과 함께해야 근육으로 잘 전달됩니다. 박영의 어머님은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컵, 오전 간식으로 견과류 한 줌을 섭취하시고 저녁 식사에 시금치나 콩나물을 곁들이며 수분과 마그네슘 루틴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걸 하고부터 다리에 힘이 생겼어요.
근육은 단백질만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단백질에 추가로 수분, 마그네슘, 운동이 함께할 때 근육은 지켜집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물 한 컵, 견과류 한 줌, 시금치 반찬 한 접시부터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이 작은 루틴이 근육이 빠지는 속도를 늦추고 다리에 힘을 주고 허리를 곧게 세워줄 것입니다.
세 번째 루틴, 하루 십 분 근력 운동.
근육은 사용하지 않으면 빠르게 줄어듭니다. 하지만 매일 십 분만 투자해도 근육 손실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스탠퍼드 의대 연구에서는 주 삼 회 이상 근력 운동을 한 노년층은 오 년 뒤에도 오십 대 근육량의 팔십 퍼센트를 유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박영의 어머님은 매일 아침 십 분 집에서 근력 운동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마트 다녀올 때 다리가 가볍고 계단도 무섭지 않아요.
구체적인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스쿼트 십 회 이 세트. 이. 벽 짚고 푸시업 십 회 이 세트. 삼. 무릎 들어 올리기 십 회 이 세트. 숨이 차지 않도록 천천히 하며 하루 십 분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 루틴이 근육 유지의 핵심입니다.
네 번째 루틴, 가벼운 걷기와 계단 오르기.
근육은 먹고 풀어주고 사용하는 것까지 해야 유지됩니다. 존스 홉킨스 연구팀은 매일 이십 분 걷기만으로도 하체 근육 감소 속도를 삼십 퍼센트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박영희 어머님은 매일 오전 시장까지 십오 분 걸어 다니며 운동을 겸해 장을 보고 계십니다.
걷기 시작하고 나서 다리에 힘이 생겼어요.
구체적인 실천법은 간단합니다. 하루에 이십 분 정도 가볍게 걸어주세요. 마트까지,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기, 집 근처 한 바퀴 돌기 모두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하루 삼 층 정도만 걸어보세요. 이 걷기 루틴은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루틴, 잠들기 전 단백질 간식.
근육은 자는 동안 회복됩니다. 하지만 회복에 필요한 재료가 단백질입니다. 스탠퍼드 의대 연구팀은 저녁에 단백질 간식을 섭취한 그룹이 근육량 감소를 이십오 퍼센트 늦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박영희 어머님은 잠자기 한 시간 전에 요거트나 두유 한 잔을 드십니다.
이렇게 먹고 자면 다리가 덜 저려요.
구체적인 실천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잠자기 한 시간 전 요거트 한 컵, 두유 한 잔, 삶은 계란 한 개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 드세요. 이. 너무 늦은 밤에는 피하시고 여덟 시 전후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 물도 한 컵 함께 드시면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이 루틴은 근육 재생을 도와 다음날 더 건강한 몸으로 일어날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루틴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일. 기상 직후 단백질 중심 아침 식사. 이. 수분과 마그네슘 섭취. 삼. 하루 십 분 근력 운동. 사. 가벼운 걷기와 계단 오르기. 오. 잠들기 전 단백질 간식. 박영희 어머님처럼 여러분도 지금부터 이 루틴을 시작해보세요. 근육은 나이가 들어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지 않아서 빠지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보세요. 아침에 계란 한 개 먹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십 회, 마트까지 걸어가기, 작은 변화를 만드는 것이 근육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은 이 중 어떤 루틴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일 번부터 오 번 중 오늘 당장 실천할 루틴을 골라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일 번과 삼 번을 시작합니다 라고 적고 나와의 약속을 남겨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가시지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